여러분, 갤럭시 Z 플립 다들 많이 궁금하셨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짠! 여러분, 삼성전자의 두 번째 폴더블폰 갤럭시 Z 플립을 공개합니다. 오! 와우! 대표님한테 이거 갖고 싶다고 했더니 풀로 붙여가지고 너무 비참해요. 제발 구독해주세요. 아, 현타 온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뉴스 속보 전해드립니다. 간밤에 삼성전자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갤럭시 언팩 행사를 열고 신제품을 공개했습니다. 새로운 플래그십 모델인 갤럭시 에스 이십도 중요하겠지만 솔직히 다들 가장 궁금해하는 제품은 삼성의 두 번째 폴더블폰인 갤럭시 Z 플립 아니겠어요? 삼성도 이걸 알았는지 행사가 시작하자마자 밀당 없이 바로 우리가 바로 가장 기대하던 그 제품부터 발표하더라고요. 갤럭시 Z 플립의 영상이 시작되니까 곳곳에서 함성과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잠깐 보실까요?
There are days when I'm down on the floor.
네, 갤럭시 Z 플립. 여러분, 이게 실물이라고 지금부터 마인드 컨트롤 하세요. 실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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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네, 이 제품은 작년에 출시됐던 갤럭시 폴드와는 컨셉부터 설계까지 완전히 다른 폼 팩터죠. 갤럭시 폴드는 세로로 긴 형태로 이렇게 접는 방식이었지만 갤럭시 Z 플립은 반대로 이렇게 <laughs> 가로로 접는 방식입니다. 휴대성에 대한 접근도 판이합니다. 갤럭시 폴드는 펼쳤을 때 화면이 칠 점 삼 인치로 태블릿급의 대화면을 제공한다는 게 포인트였지만 갤럭시 Z 플립은 접었을 때 탁 접어서 손바닥 안에 쏙 들어가는 크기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만큼 삼성의 폴더블 폰에 대한 접근 방식 자체가 달라졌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다 보니 신제품은 갤럭시 폴드 투라는 네이밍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이름을 사용한 거고요. 이렇게 펼쳤을 때 크기는 육 점 칠 인치로 일반 스마트폰 크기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노치는 없고요. 전면에 카메라 홀 하나만 뚫려있는 형태로 구현했습니다. 화면 비율이 이십일 점 구 대 구라서 영상 콘텐츠를 보기에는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가로로 접히는 방식은 먼저 공개됐던 모토로라의 폴더블 폰인 레이저와 비슷한 컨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인지 실제로 두 제품이 많이 비교가 되고 있고요. 디자인이라는 게 호불호가 나뉘는 요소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갤럭시 Z 플립의 디자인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마치 컴팩트 파운데이션처럼 이렇게 네모나게 접히는 모양도 깜찍하고 귀엽고요. 아직 실물을 보진 못했지만 접었을 때 좌우 합이 딱 맞아떨어지는 이 마감 같은 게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원래 갤럭시 폴드는 약간 길게 바 형태로 접히는 형태였는데 그것보다는 얘가 좀 안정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라 그럴까? 제가 어릴 때 쓰던 여러분 투지 시절의 그 폴더폰 그때의 향수가 좀 느껴져요. 여러분, 열면 전화 받아주고 이렇게 하고 끊을 때 이렇게 끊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기억 안 나시면은 음, 어린이들.
작업 중이야.
컬러도 아주 잘 빠졌더라고요. 뭐랄까 좀 영롱한 느낌? 국내에는 요 미러 퍼플이랑 미러 블랙의 두 가지 컬러가 출시되는데요. 특정 국가에는 미러 골드라는 컬러도 출시된다고 합니다. 아마 중국에 출시되는 거겠죠. 전작이었던 갤럭시 폴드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접은 상태에도 바깥쪽에 디스플레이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폰의 모든 기능을 터치로 사용할 수 있었는데 갤럭시 Z 플립 같은 경우에는 닫은 상태에서는 화면이 보이지 않죠. 제대로 사용을 하려면 당연히 이렇게 열어줘야 됩니다. 예쁘고 깔끔한 디자인과 휴대성을 위해 닫은 상태에서의 조작은 어느 정도 포기를 한 형태인데요. 대신 화면 전면에 여기 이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조그맣게 일 점 일 인치의 커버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기본적인 정보만 확인할 수 있어요. 날짜와 시간, 뭐 배터리 잔량, 그리고 전화나 알림 같은 것들이 여기에 조그맣게 표시가 됩니다. 심지어 이 코딱지만한 화면을 뷰파인더로 사용해서 화면을 열지 않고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셀피를 찍을 수도 있어요. 찰칵! 이 전면 디스플레이가 너무 작아서 내 얼굴이 잘 나오는지 잘 안 나오는지 잘 보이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화면을 열었을 때 있는 이 전면 카메라보다는 좀 더 고화질인 바깥쪽 후면 카메라로 셀피를 찍을 수 있다는 거죠. 갤럭시 Z 플립의 킬링 포인트는 hideaway라고 부르는 힌지 설계인데요. 폴더블폰의 구조상 사용할 때마다 접었다 폈다 요걸 계속 반복해야 되니 당연히 이 힌지 구조의 유연함과 내구성이 엄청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아주 재밌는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이 접히는 구조를 활용해서 프리스탑 힌지 시스템을 적용했는데요. 프리스탑 뭐겠어요, 대표님?
자유롭게 멈춘다.
그렇죠. 마치 노트북을 사용할 때처럼 내가 원하는 각도를 펼쳐서 멈추면 거기서 딱 고정이 되는 거죠. 화면 하단을 이렇게 바닥에다가 두고 각도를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편하게 쓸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어우, 어, 프리스탑이네요. 프리스탑. <laughs> 이런 기능을 위해 당연히 화면을 상하 두 개로 자동 분할해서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flex mode도 제공합니다. 제품을 특정 각도로 세우면 화면이 자동으로 분할되는 그런 소프트웨어예요. 어, 뭐 예를 들어 화면 상단은 유튜브를 틀어놓고 하단에서는 댓글을 달거나 화면 상단은 카메라 뷰파인더로 쓰고 하단은 뭐 조작부이자 이렇게 카메라 거치대처럼 쓸 수도 있어요. 평상시에 폰카로 만약에 뭐 타임랩스를 찍거나 고정해놓고 영상을 찍을 때 따로 거치대가 없어도 얘로 거치도 되고 이렇게 각도 조절도 돼가지고 꽤 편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들고 온 갤럭시 Z 플립은 에이포 용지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깃털처럼 가볍지만 실제 제품 무게는 백팔십삼 그램입니다. 배터리는 삼천삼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갔고요. 메모리는 팔 기가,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가 제공됩니다. 국내 출시 가격은 백육십오만 원이라고 하네요. 저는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함께 공개한 갤럭시 Z 플립 톰브라운 에디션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톰 브라운이랑 콜라보한다는 루머 들었을 때 아니 뭐 언제적 톰 브라운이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 톰 브라운의 시그니처 디자인 아시죠? 삼색 라인 그게 들어가 있는 제품을 딱 보니까 와우, 역시 패션 브랜드는 다르구나 싶기도 하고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에디션 패키지 안에는 폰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톰브라운 디자인을 적용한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랑 새로 나온 갤럭시 버즈 플러스까지 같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갤럭시 버즈 플러스에 조그맣게 삼색 라인 들어간 거 보셨어요? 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근데 막상 귀에 차고 다닐 걸 생각하면 너무 어, 나는 지금 톰 브라운을 찼어! 이런 느낌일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기왕 갤럭시 Z 플립을 살 거면 톰 브라운 정도는 사줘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아, 참 망설여지네요. 대표님, 우리 뭘로 살까요? 톰 브라운 살까요? 그냥 살까요? 대표님, 뭐 살까요?
종이 있잖아. 그거 써. 전화도 걸린다고 들었어.
전화요? 삐삐삐삐. 여보세요? 여러분, 삼성이 폴더블 시장에서 시작부터 완전한 우위를 차지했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 폴더블 폰은 가장 큰 숙제 하나를 풀지 못하고 있어요. 바로 왜 꼭 접혀야 하느냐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이 폴더블 폰이 꼭 접혀야 해서 이런 뭐 의의가 있다기보다는 접을 수 있는 기술이 있어서 접었다라는 쪽에 더 가까워 보이죠. 물론 이 신제품은 접힌 상태에서 바지 뒷주머니에 쏙 들어갈 정도로 깜찍한 휴대성을 제공하고, 이번에 새로 적용된 프리스탑 힌지 구조를 통해서 제공하는 기능들 역시 굉장히 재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폴더블 폰은 왜 꼭 존재해야 되는가, 화면을 접을 수 있는 이 디스플레이는 왜 필요한가, 이거는 좀 의문이 남습니다. 그래도 이 제품을 갖고 싶지 않냐라고 하면은 이 flexible 디스플레이라는 미래 기술을 매력적으로 녹여낸 이 신제품에 관심이 가는 것 역시 부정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매력적으로 만든 제품이고 어, 폴더블 폰의 미래를 점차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전작과 완전히 바뀌어버린 컨셉 자체도 굉장히 흥미롭고요. 물론 갤럭시 폴드를 사신 분들은 좀 마음이 아릴 수도 있겠지만요. 무슨 뜻이냐면 전 갤럭시 Z 플립이 사고 싶다는 겁니다. 이 종이 쪼가리 말고 진짜로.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갤럭시 Z 플립을 살 수 있게 응원을 해주시려면 뭘 해야 되냐면 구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저도 여러분한테 정말 빨리 갤럭시 Z 플립 실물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알려드리려고 에이포 용지를 한 장 한 장 잘라가지고 아직 갤럭시 플립을 못 구해서 예쁘게 만들어줘.
아니, 시... 음.
우리 구독자들에게 어떤 느낌인지 전달할 수 있게.
그래서 이게 붙이면 된다는 거 아니야.
어, 이럴 때 보면 참 나쁜 애는 아니란 말이야, 우리 에디터님.
이렇게 붙이라고. 아니, 다 돼.
붙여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가
그 풀스탑 힌지 되고.
그러게 <laughs> 어떤 어떤 각도에서도 고정이 되네요. 전화? 전화 한 통 걸어보겠습니다. 뽀뽀 삐뽀 삐뽀 뽀뽀뽀뽀뽀 또. 여보세요? 아, 네, 거기 삼성 디지털 플라자죠? 아, 제가 제품 하나 좀 예약 구매를 하려고요. 네, 갤럭시 Z 플립이요. 아, 제 이름은요, 이혜민이고요. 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오팔. 네, 예약됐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결제는 만나서 카드 결제할게요. 그럼 안녕.
배민이야?
<laughs>
만나서 카드 결제래.